자, 지금 이 화사한 햇살 아래 강도형 해양수산부 장관님, 권칠승 국회의원님, 오병권 경기도 행정 1부지사님, 정명근 화성시장님과 함께 주요 내빈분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협조를 해주셔서 정말 모든 시간들이 잘 지금 맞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주요 내빈분들께서 입장을 하셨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29회 바다의 날 기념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제29회 바다의 날 기념식 사회를 맡은 저는 아나운서 김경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을 기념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또 사진을 찍느라고 여념이 없으신데요. 자, 오늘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중간중간에 또 사진 촬영들 많이들 하실 테니까요. 앞에 시야에 좀 방해가 되지 않는 선으로 협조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대한민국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다. 이 얘기가 참 뿌듯하고 좋았어요. 제가 바다를 개인적으로 많이 사랑해서도 그렇지만 참 대한민국은 정말 해양과 함께 성장해온 해양 국가입니다. 제29회 바다의 날 기념식은 성장과 발전 가능성을 지닌 이 기회의 땅, 그리고 과거 해양 실크로드의 중심지이자 또 세계 해양 레저 산업을 육성하고요. 또 서해안 시대의 핵심 거점 도시인 이곳 화성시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행사는 지금 이 화성 전곡항에서 현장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또 온라인에서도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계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을 통해서도 함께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해양수산부 그리고 한국해양재단 유튜브 채널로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은 수어 통역사분들께서도 함께 애써주고 계신데요. 노동규님, 김기훈님, 이 수어 통역사 두 분께서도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 이 자리에 이렇게 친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